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달고나 삼십일 주차 화요일 시편 오십오 편에서부터 오십칠 편까지 말씀을 통해 많은 은혜 누리시길 소원합니다. 시편 오십오 편의 표제를 보면 이 시의 배경은 아마도 압살롬의 반란으로 다윗이 예루살렘을 떠나 도망했던 사건으로 추정됩니다. 아들 압살롬과 믿었던 모사 아히도벨의 배신을 겪은 다윗은 그야말로 최악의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하나님을 의뢰하는 법을 알고 있었기에 그 상황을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일 절에서 팔 절을 보면 다윗은 하나님께 자기 기도를 들어달라는 간청으로 노래를 시작합니다. 현재 그가 당하고 있는 상황만 생각해 본다면 실제로 하나님이 자기 기도를 듣지 않으시고 숨으시며 응답하지 않으신다고 느꼈을 법합니다. 시인 다윗은 마음의 고통과 사망의 위협을 겪고 있습니다. 지금껏 다윗이 경험했던 그 어떤 위험한 상황보다 더 큰 고통과 공포가 임했기에 그에게는 이 고통을 피해 도망하고 싶은 마음밖에 없었습니다. 다윗의 고통의 소리를 듣고만 있으면 그가 그저 고통과 공포를 토로하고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사실 그는 최선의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절망적인 상황에서 자기 백성의 고통을 들으시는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다윗은 이어 구 절에서 십오 절을 통해 사람들이 의지하는 것들이 무가치하게 되었다고 탄식합니다. 친구 역시 의지할 대상이 되지 못한다고 고백합니다. 과거에 가까운 친구라 여겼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해 너무도 고통스럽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사람들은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 성을 쌓고 도시를 형성하며 친구를 사귀지만 오히려 그것들 때문에 고통을 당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참된 지혜가는 그 모든 것 위에 계신 하나님을 의뢰하는 사람입니다. 이제 다윗은 십육 절에서 십구 절을 통해 하나님이 기도를 들으시고 구원하실 것임을 의심하지 않습니다. 다윗에게는 수많은 대적이 있었지만 그는 그들에게 일일이 대응하기 위해 우왕좌왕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아무리 자신을 대적하는 자가 많아도 그분이 들으시고 그들을 낮추시리라 노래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윗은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을 마치 이 노래의 결론과도 같이 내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고 노래합니다.
이런 악한 자들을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 골몰하지 말고 기도를 통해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면 의인의 요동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 붙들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이 승리하시고 악인을 심판하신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시인 다윗은 수많은 전장을 누렸던 용사였음에도 불구하고 대적들을 직접 징벌하기보다 하나님이 그들을 벌하시기를 기도했습니다. 오직 주를 의지하고 주께 간구하는 지혜를 가져야 합니다. 시편 오십육 편은 다윗이 사울을 피해 블레셋의 가드까지 도망한 사건을 배경으로 합니다. 이 시편은 현재 상황을 하나님께 아뢰며 탄식하는 일 연 일 절에서부터 칠 절과 하나님이 베푸실 구원을 신뢰하며 바라보는 이 연 팔 절에서부터 십삼 절로 나뉩니다. 각각의 중심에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말씀을 찬송하겠다라는 결의와 사람이 어찌하겠느냐 담대함의 표현이 마치 후렴처럼 위치하여 이 노래의 주제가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인 다윗은 사 절에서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라고 고백합니다. 이 말을 통해 다윗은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대적들은 모두 고깃덩어리에 불과하다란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하는 것이겠죠. 우리가 두려워할 대상은 오직 주님뿐이신 것입니다. 다윗은 팔 절에서 십삼 절 중에 십일 절에서 이러한 고백을 합니다. 사람이 내게 어찌 하겠느냐. 사람이라는 단어는 사람이 흙으로 지어졌음을 기억하게 하는 단어입니다. 즉, 흙덩어리가 내게 어찌 하겠느냐라고 노래하는 셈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자녀는 어떠한 위험에 처하든지 사람은 그저 흙으로 지어진 피조물일 뿐임을 기억하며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 시편을 통해 우리는 첫 번째, 하나님은 그의 자녀의 편이 되어 주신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다윗은 사회적으로 완전히 고립되어 있었습니다. 이 때문에 기도의 도입부에서 시인은 하나님께 두렵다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시인은 누구도 자기 편이 되어주지 않지만 하나님은 끝까지 자기 편에 서신다라는 사실을 발견합니다. 그가 이 사실을 알 수 있었던 것은 아픔 속에서 하나님을 향해 외친 그의 기도가 응답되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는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에 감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너무나 당연한 말이지만 과연 우리가 이런 생활을 하고 있는지 점검해 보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시인은 자기의 기도가 응답된 것에 감사드립니다. 기도 응답을 당연히 여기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로 여긴 것이겠죠. 이 시편을 통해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그의 백성을 보호하시고 그들의 고통의 소리에 응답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 앞에 피조물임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살 때 우리는 겸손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표제에 의하면 시편 오십칠 편은 다윗이 사울을 피해 아둘람 굴에 머물 때 또는 엔게디 굴로 도망했을 때를 배경으로 합니다. 이 시편은 탄식과 부르짖음을 표현하는 일 절에서부터 오 절과 신뢰와 확신을 표현하는 육 절에서부터 십일 절로 나뉩니다. 삼 절에는 인자와 진리에 대한 기대가, 십 절에서는 인자와 진리의 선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각 부분은 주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후렴으로 마무리됩니다. 일 절에서부터 오 절을 보면 다윗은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라는 말을 반복하며 절박한 상황을 표현합니다. 그는 주의 날개 그늘 아래로 피하겠다고 합니다. 여기서 날개는 지성소 언약궤 위에 있는 그룹들의 날개를 지칭합니다. 다윗은 자기가 숨어든 굴이 하나님의 지성소처럼 아무도 들어올 수 없는 거룩한 안전한 장소가 되기를 바라며 자기를 수색하고 있는 사울의 병사들이 자기를 발견하지 못하고 지나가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윗은 힘들고 고통스러웠지만 이 과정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다면 얼마든지 감내할 수 있다라는 결의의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서 십일 절을 보면 다윗은 자기를 잡으려는 원수들의 모든 시도는 효과가 없을 것이며 오히려 본인들이 거기 빠지리라 라는 확신을 잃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 모든 것을 깨워서 모든 나라 가운데 주님을 찬양하겠다고 노래합니다. 다윗은 고통 때문에 탄식하면서도 구원에 대한 확신을 표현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높였습니다. 우리에게 찾아오는 어려움 속에서 다윗을 보호하시고 그를 거룩한 자로 세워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지고 있음을 기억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이러한 승리를 경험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 속에서도 다윗이 경험하고 있는 그 위협과 어려움을 우리 또한 동일하게 경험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 탄식하며 하나님 어려움 속에서 헤매이며 살아갈 때가 너무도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하나님은 내 편이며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백성과 함께 하심을 믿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다윗의 마음 가운데 승리와 확신을 주셨던 것처럼 오늘 이 하루를 통하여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심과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을 경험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수고 많으셨습니다.